뭐야?
스파이더맨이지.
좋아, 안 좋아?
좋아.
엄마 고맙습니다. 왜 안 해?
고맙습니다.
뭐야?
응?
뭐야?
스파이더맨이지.
좋아, 안 좋아?
좋아.
엄마 고맙습니다. 왜 안 해?
고맙습니다.
뭐야?
응?
왜 별로 안 좋아해?
좋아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엄마, 그럼. 엄마, <coughs> 왜 눈빛이 왜 이렇게 무서워?
응? 어디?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진짜 무섭다. 스파이더맨 무서운 사람이구나.
응. 거미줄도 발사해.
그래? 누가 제일 힘이 세는 거야, 사라야? 아니, 선우야?
어? 스파이더맨.
그러면은 방패 캡틴 아메리카는?
캡틴 아메리카는 왜냐면 방패를 뺏어갈 수도 있거든.
응. 아, 그러면 아이언맨은?
아이언맨? 아이언맨은 눈빛이 발사하는데 그거를 이렇게 쭉 막아버려서.
아, 그리고 또 하나 뭐지?
블랙킹.
블락킹? 블랙킹?
응.
걔는, 걔는 왜, 얘가 왜 이겨?
왜냐면 손톱, 손톱을, 손톱을, 손톱을 못 움직여서 할 수 있으니까.
<gasps> 그렇구나. 그럼 스파이더맨이 제일 세네.
응. 와, 좋다.
좋아?
응.
엄마 거짓말 아니지?
응.
진짜지?
응. 엄마!
응?
근데, 혹시,
응. 응.
다 넘어뜨, 이 스파이더맨 다 넘어뜨려서, 이렇게 못 일어날 때.
응.